오늘 Sunday라서 슈퍼 좀 일찍 닫을 거예요. 한 7시 반, 8시면 닫지 않을까요? 저희는 솔직히 여기 사는 사람이잖아요. 6시 이후엔 나가지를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그러니까 여기 생활이 그래요. 여기 생활이. 근데 그나마 여기가 city고 하니까 관광객들도 있고 하니까 그나마 조금 6시 이후까지 여는 시까지는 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일단 뭐 슈퍼 다녀오시게 되면은 지금 가방 놓고 다녀오셔도 되세요. 바로 길 건너면 있어. 바로 길 건너면.
거의 다 온 것 같아. 우리 호텔 근처에 피자헛 있었어. 잘 받아. 여기 있다 올 거야.
콜스?
응.
내가 갈 곳이 콜스야?
날라리 같다. 아, 여기네, 우리 호텔. 이거 바로 우리 호텔이다. 엄마 마트 어딘지 바로 파악했어.